안녕하세요. 로또 1등 낸날 미야입니다. 어제 우리가 라이브에서 다 봤던 숫자지만 제가 비공개를 해서 못 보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다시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 이번 주도 다들 삼박들 하시기 바랍니다. 숫자가 잘 보일랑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부터는 제가 내일부터 일을 가는 관계로 라이브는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로또 뭐 구매를 하거나 자동이나 반자동 여러분들한테 공부하시라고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한 집 거 이렇게 새 집 건데요. 한 집 것, 한 집 것 이렇게 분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 집은 같은 이수, 제수를 보려고 한번 뽑아봤습니다. 뭐든지 많이 나오는 수는 제외로 잡는 게 낫겠죠, 여러분. 너무 빨리 올리는 건가요?
한집거 요거는 매곡에서 울산 매곡 1등 잘 터지는 집입니다. 자, 두 번째는 같은 매곡인데 크로바 로또라고 이 집도 이 집은 원래 3등 맛집입니다. 근데 1등이 잘 나오더라고요. 두 분 나왔습니다. 1등. 1등만. 아직 2등은 없는 걸로 합니다. 자, 이수자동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세방 로또라고 경주에 45수를 가지고 3수씩 만들어서 모서리 한번 뽑아볼 모양입니다. 지금 오늘 뽑아보려고 점심 먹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번호는 감출 수가 없어요. 어제 라방을 하다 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집도 다 복구입니다. 복구. 이 집은 1등 잘 나오는 집이죠. 이 집도. 화면이 자꾸 흐려지는 것 같습니다. 잘 보시고 이번 주도 다들 좋은 성적들 나시기 바랍니다. 파란색으로 칠하니까 좀 보이기는 잘 보이죠? 보기가 헐 눈이 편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이렇게 보니까 여기는 이번에는 번호들이 연번들이 너무 많이 보입니다. 혹시 또 연번이 나오려고 그러는 건지 연번들이 너무 많이 보이네요. 이제 마지막 장 올려드리겠습니다.
다들 잘 보시고 다들 이번 주도 다들 삼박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곧 점심시간이네요. 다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 또 오늘 하루 남은 시간 아무 이탈 없이 좋은 일들만 있길 바랍니다. 미야 또 좀 이따가 세방로또 갈 때는 여러분들하고 또 뽑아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뵙겠습니다. 미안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점심 만나기들 하세요.